경치 좋다. 여러분 안녕. <laughs> 완전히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여기는 신생 캠핑장이거든요. 바로 타프부터 쳐볼게요.
아, 대박이다. 아씨. 지금 비를 쫄딱 맞았어요, 이렇게. <laughs> 아, 맞다! 저 이거 샀어요. 체어제로 백패킹용. 우와. 어떡해? 여기 안에 지금 솜이 보여. 한 번도 안 쓴 새 건데 뚜껑을 열다가 찢어졌어요. 리얼 실화. 그냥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툭 뜯어졌어, 힘없이. 툭. 제가 알기로는 여기 안에 수리 키트가 들어있다고 들었거든요. 여기에 수리 키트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수리 키트야? 이걸 어떻게 수리를 해? 붙일 수도 없는데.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이거는 진짜 어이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한 방에 부서지지? 세게 온 것도 아니야. <laughs> 진짜 웃긴다. 와, 바람을 못 넣어요, 아예. 찢어져서 속이 보여요, 지금. 바람 절대 못 넣어. 어떡하냐. 아, 이거 수리받는 방법 혹시 아시나요? 이거 새 거예요. 이야, 마음 아파. 이것도 사왔는데. 이거 자충 매트 바람 넣는 거.
아, 덥다. 아, 더우니까 좀 시원한 거를 만들어 먹으려고요. 짠! 도토리묵.
오늘 밤 나와 do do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do you.
진짜 탱탱하다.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망설이지 마 do it do it you.
도토리묵에다가 뿌려주고
부드럽게
매콤 소스는 야채에다가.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진짜 맛있겠다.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쵸? 싱싱해 보여.
그대만 보여요.
야채를 이렇게 쓱쓱 비벼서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너무 시원해. 맛있어요. 최고. 간이 딱이네. 간장이랑 매콤 양념이랑 참기름까지. 맛있다. 아, 하이볼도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어? 아까 비 내렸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진짜로 비가 내려요. 오, 내 말을 들었나? 비의 신이 제 말을 들었나 봐요. 아우, 안 좋다. 자양강장제를 넣어서 힘나는 하이볼을 만들어 볼 아이디어로 갖고 왔어요. 요거는 도동 회사에서 빡쳤다면 빡칠 때 먹는 술인가 봐요. 되게 패키징이 특이해서 사온 거예요.
동석이 행님이 그려져 있네. 자양강장제. 과연. 오, 색깔이 너무 노란데요? 비 내리는 서남서 남행열차에 우중 캠핑이 성공을 기원하면서 짠! 와, 엄청 세다 이거. 와? 40도! 40도! 저 40도인지 모르고 왕창 넣었어요! 어쩐지 맛이 겁나 쓰더라. 한 입 먹었는데 <laughs> 열이 그냥 어? 고량주가 엄청 세다 이거. 이 고량주 향과 불온산 약간 박카스 맛 나는 그런 게 만나니까 되게 독특한 맛입니다. 이거는 새로운 장르예요. <laughs> 제가 생각했던 그 맛은 아니에요, 사실. 그 맛은 아니긴 한데 힘나는 맛이긴 하다. 우리가 먹는 흔한 그 고량주 맛은 아니고 보드카와 고량주를 50대 50으로 섞은 그런 맛이에요. 아, 잘 먹었다. 소나기가 왔다가 안 왔다가 합니다. 오늘 하루 종일 그럴 것 같아요. 저는 타프가 엄청 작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펴보니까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가지고 공간이 꽤나 넓은 것 같아요. 요 폴러투맨 텐트를 피칭을 했는데도 요만큼 전실 나오는 거 보면은 2명, 2인 미니멀 캠핑 정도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게 사이즈가 검색해봐야지. 미니멀 350에 360. 텐트 하나 놓고 두 명이 오손도손 먹기? 괜찮은 사이즈네요. 나쁘지 않네요. 무게도 700g밖에 안 돼가지고 좀 가볍게 그늘이 좀 있는 산속이나 휴양림 캠핑장 같은 데 가서 송진가루나 벌레나 흐린 날 비 오거나 살짝 햇빛만 차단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패킹에도 쓰고 오토 캠핑 때도 쓰고 겸용으로 샀습니다. 아마 저처럼 혼자 다니시는 캠퍼님들이 아마 많으실 텐데 그냥 딱 제가 머물 공간 소박하게 마련해서 작은 타프 하나 치고 작은 텐트 하나 치고 음식 조금 챙겨오고 약간 아기자기 소꿉놀이하는 그런 재미 같아요. 솔로 캠핑할 때는 그런 재미가 확실히 있어요. 아기자기한 그런 재미. 나옹이 안녕. 잘 가. 오디 아니에요, 오디? 응? 달아. 맛있죠? 맛있는데 손이 이렇게 돼. 맛있다. 완전 추억의 맛이에요. 어릴 때 나무에서 따먹는 고맛 그대로입니다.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여름이니까 아이스 커피 말고 선크림. 제가 자주 쓰는 선크림인데 되게 에센스 같아요. 보면은 에센스 같아서 이렇게 막 발라도 짜잔! <laughs> 되게 흡수가 빠르고 되게 촉촉해요. 촉촉. 느껴지시려나? 이 땀을 엄청 흘리고 야외 활동 하다 보니까 트러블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좀 가벼운, 피부에 발랐을 때 되게 가벼운 거를 주로 바르는데 저같이 피부가 좀 민감하거나 아니면 선크림 발랐을 때 되게 끈적이고 하얘지는 게 싫다, 그런 분들이 바르면 되게 좋거든요. 댓글로 짧게라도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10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말을 많이 하니까 배가 고프다. 아닌가? 도토리묵이 원래 금방 소화가 되나요? 양이 작았나? 아, 출출한데 조금 먹을까? 그래요, 오늘은 먹캠이에요.
이게 뭐냐면 소토 레귤레이터 ST340 모델이거든요. 이거는 산지는 꽤 됐는데 이 가방에 들어가서, 요만한 가방? 손바닥만한 가방에 들어가서 작아요, 은근. 살짝 조금 무겁긴 한데 그래도 안정감이 있어서 좋아요. <laughs> 감성 포기 못해. <laughs> 감성 포기 못하죠, 저는 절대. 부탄가스 워머에 갖고 왔고요. 깨알 헬리녹스 패치도 붙여봤어요. 저는 은근 감성충인가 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laughs> 요즘에 이런 무늬가 좋더라고. 카모플라주 무늬가 좋더라고. 이거는 철판. 요거 무늬가 진짜 많았어요. 요 후라이팬 뭐예요? 무늬가 진짜 많았는데 이게 오토바쿠 철판 무쇠팬이라는 거거든요. 무쇠예요, 정말. 하지만 사이즈는 작기 때문에 백패킹 갈 때 많이 들고 갑니다. 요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 이거는 이거 무쇠팬 사면 주는 건데 스크래퍼예요. 그래서 무쇠팬이 좀 들러붙잖아요. 이렇게 긁어주면 좋더라고요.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어도 돼요. 철판 아이스크림. 일단 철판을 좀 달구고 곱창, 돼지 곱창인데 먹을 만치만 소박하게 싸왔습니다. <laughs> 습관됐어. <laughs> 레귤레이터가 은근 불이 세서 금방 달아올라요. 아, 뜨거! 으악! 어떡해. 아, 뜨거워가지고 던져버렸어요. 어떡해? 내 곱창? 이거 어떡해?
손잡이가 진짜 뜨거웠어요. 이럴 수가. 어떡해. 어차피 아마 빗물에 씻겨 내려갔을 거예요. 먹어도 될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죽지 않을 거예요. 저는 괜찮아요. 사실 하나도 괜찮지가 않아요. 오, 맛있겠다. 저는 무조건 무쇠팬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뜨끈뜨끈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연경아. 왜? 나 지금 먹는 중이라서. 아, 회사에서 개빡치네 할 때 먹는 꼬량주 좀 넣고 적당히 살짝 기분 좋을 정도만, 그 정도만 음주를 즐깁니다. 짠! 원샷! 여기가 수도권에 새로 생긴 캠핑장인데 되게 산속에 있는 것 같고 조경이 참 예쁘거든요. 근데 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비행기가 지나다니는 길인지 비행기 소음이 정말 끊임없이 조금 있습니다. 요 점만 빼면은 정말 예뻐요. 제가 머무는 사이트는 딱따구리 사이트인데 크기가 그렇게 큰 사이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름에 미니멀로 오시고 싶으신 분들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에어매트의 존재를 잠깐 잊고 있었다. 참 캠핑하다 보면은 돌발 상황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이씨. 그래, 내가 그렇지 뭐. 하루라도 안 떨어뜨리면은 큰일 나나 봐요.
에이, 정말. 약간 흙맛이 나는 것도 있어, 중간중간. 진흙이 묻었나? 지금 먹은 거 살짝 흙맛이 나는 것 같아. 뱉을까? 먹을까? 아! 아, 돌 씹었어. 돌이야 나뭇가지야. 떨어진 거는 이제 잘 확인을 해서 먹어야겠구만. 묻은 게 있나 없나 확인을 하고 먹어야 돼. 너는 좀 괜찮아 보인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오씨. 제가 무거운가 봐요. <laughs> 무게중심이 바로 쏠렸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내게도 이런 일이 있다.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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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했어.
새로운 화로대를 갖고 왔습니다.
초면에 별 얘기를 다 얼마나 바보 같아 보였을까. 내가 내가 내가.
<laughs> 되게 조금해서 두 개만 올려도 꽉 차네. 얘도 작다. 아! 라이터 안 갖고 왔어.
어떡하죠? 지금 손에 화상 입은 것 같아요. 뜨거운 데를 잘못 잡았어. 손이 열 좀 식히고 가야겠다. 살이 닿자마자 익어버렸거든요, 지금? 엄청 뜨거워요. 찬기를 뺀다고 뺐는데 또 뜨거워. 어떡해, 나 진짜 바본가 봐. 왜 그런 실수를 했지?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아마 조심하시겠지만. 지금 벌써 저번 주에도 다치고 이번 주에도 다치고 다치는 날인가 봐요. 캠핑하다가 이렇게 저처럼 손 날려먹으신 캠퍼님들 <laughs> 계십니까? 아, 나 진짜. 아니, 왜 다쳤냐면 제가 오늘 장갑을 한 짝밖에 안 갖고 왔어요. 열었는데 장갑이 한 짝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쪽만 끼고 있다가 <laughs> 이쪽 손을 안 끼고 있어서 그대로 다쳐버렸죠. 살짝 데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상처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이거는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요. 이거 강제 바이바이야. 강제 종료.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